이걸 모닝에만 넣어주고 레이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레이로 고속도로 달릴 일이 없는데 이게 필요하냐고요? 당연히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제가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기아의 이천이십이 년형 더 뉴 레이입니다. 일 부에서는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탠다드 등급입니다. 천삼백오십오만 원이고요. 장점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칠십육 마력에 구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토크를 가진 일 점 영 카파 엔진입니다. 레이가 경차치고 좀 무거워서 이 일 점 영 엔진으로 충분할까 싶지만 실제 몰아보면 시내에서 타고 다니기엔 큰 문제 없습니다. 변속기는 사 단 변속기입니다. 수동 변속기는 아예 제공하지 않죠. 그리고 아무리 경차라고 해도 후방 주차 센서는 기본으로 달아줍니다. 뭐 이건 당연한 거죠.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는 경사로에서 운전자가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뒤로 밀리지 않도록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기능입니다. 운전자가 악셀을 밟아 앞으로 나아가야만 브레이크를 놓기 때문에 절대 차가 뒤로 밀리지 않아요. Conversation mirror는 실내를 보여주는 광각 룸미러입니다. 카니발 같은 미니밴에 달리는 옵션인데 레이에 달렸다는 건 그만큼 레이가 실내 공간에 진심이라는 뜻이죠. 대용량 루프 콘솔은 이게 원래 트럭에나 달려있는 건데 이걸 경차인 레이에 적용했다는 건 레이가 그만큼 수납 공간에 목숨 걸었다는 뜻입니다. 책 같은 건 당연히 쉽게 들어가고 가끔 급하게 써야 할 두루마리 휴지나 물티슈 같은 것도 넉넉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다용도로 쓰기엔 너무 좋습니다. 수납의 레이답게 뒷좌석 역시 당연히 접히고요. 실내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에스유브이에서나 쓰이는 foot parking brake가 적용됩니다. 깡통인데도 스티어링에는 볼륨 조절 버튼이 달립니다. 요즘 차들의 스티어링은 뭐 키보드 마냥 버튼이 많아서 이게 신기할 일인가 싶지만 저 같은 아저씨들 입장에선 깡통차의 스티어링에 볼륨 버튼이 기본이라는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스탠다드 등급 단점입니다. 스티어링이 위아래 높이 조절만 되고 앞뒤 깊이 조절은 되지 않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 잡기가 너무 애매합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스티어링이 멀어서 시트를 당기면 다리가 좁고 다리가 좁아서 시트를 뒤로 밀면 스티어링이 멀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레이 사실 분들은 꼭 시승해보시고 자신의 신체에 레이의 시트 포지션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휠은 십사 인치의 깡통 스틸 휠입니다. 생긴 거 엄청 못생겼고요. 누가 봐도 족발집 배달차처럼 생겨서 도저히 이 상태로는 신차 출고 못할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가 전동으로 접히고 미러 각도도 전동으로 조절되지만 문 잠그면 자동으로 접히는 오토 폴딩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동 끌 때마다 버튼 눌러서 사이드미러 접어야 되는 거 너무 귀찮겠죠. 시트는 직물입니다. 요즘 차에 직물 시트 보기 힘들죠. 여기에 열선도 없어서 겨울이 춥습니다. 자동차 키는 스마트 키가 아닙니다. 매번 가방에서 키 찾아서 버튼 눌러서 문 열고 키 꽂아서 시동 걸어야 하니 너무 귀찮아요. 오디오 덱는 뭐 유에스비 되고 블루투스도 되지만 생긴 건 용서가 안 됩니다. 요즘은 냉장고에도 엘시디가 달려 나오는데 이건 정말 너무했죠. 스피커도 네 개뿐입니다. 음악을 듣는다기보다 그냥 소리를 듣기 위한 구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천사백칠십오만 원이고요. 구성을 살펴보면 천삼백오십오만 원짜리 스탠다드 팩에 사십오만 원짜리 버튼 시동팩, 십만 원짜리 알로이 휠, 오만 원짜리 운전석 시트 높이 조절이 추가되면 천사백십오만 원이죠. 프레스티지가 천사백칠십오만 원이니까 우리는 육십만 원어치 옵션이 뭐가 들어갔나 살펴보면 됩니다. 그 전에 사십오만 원짜리 버튼 시동팩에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인조 가죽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시트백 포켓, 크롬 outside door handle이 들어있습니다. 요즘 차에 뭐 스마트키는 당연한 거고 전 좌석 가죽 시트에 앞좌석 열선까지 깔리니 겨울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밋밋했던 외관에 크롬 도어 핸들이 달리니 포인트가 되기도 하죠. 십사 인치의 흉하게 생겼던 스틸 휠은 십사 인치의 제대로 된 알로이 휠로 바뀌고 높이조차 조절이 안 돼요. 운전자에게 고통을 주었던 운전석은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키 작은 분들은 한껏 시트 올려서 운전하시면 됩니다. 그럼 프레스티지만의 육십만 원 옵션에 뭐가 있냐 살펴볼까요? 일단 사이드미러에 엘이디 방향 지시등이 달리고요. 우레탄 스티어링은 가죽 스티어링으로 바뀌면서 열선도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철 차갑게 얼어버린 차가 두렵지 않습니다. 변속기도 가죽이 달리니까 한껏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트렁크 하단에 공간을 나누어주는 luggage tray 추가되고 뒷좌석은 육 대 사로 폴딩할 수 있어서 큰 짐을 태운 상태에서도 세 명이 탈 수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을 앞뒤로 슬라이딩 조절할 수 있어서 애매하게 큰 짐은 굳이 폴딩 안 해도 태울 수 있어요. 프레스티지 등급 단점입니다. 스탠다드에선 육십만 원만 주면 팔 인치 디스플레이를 추가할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을 연동하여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건데요. 치사하게 프레스티지에선 그걸 막았습니다. 무조건 백십만 원짜리 내비게이션을 추가할 수밖에 없게 해놓았어요. 너무하죠 정말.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천오백팔십만 원이고요. 천사백칠십오만 원짜리 프레스티지에 이십오만 원짜리 십오 인치 휠, 사십오만 원짜리 드라이버와이즈 더하면 천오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시그니처가 천오백팔십만 원이니까 나머지 삼십오만 원에 시그니처만의 옵션이 뭔지 알아보면 되겠죠. 일단 십오 인치 휠은 십사 인치 휠에 비해 훨씬 이쁘게 생기긴 했습니다. 드라이버와이즈에는 전방 차량과 급하게 거리가 좁혀질 경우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차로 이탈을 막아주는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삼십오만 원의 시그니처만의 옵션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실내에 오렌지 포인트 컬러를 고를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스러운 패턴까지 적용되어 경차치고 꽤 고급스러워 보이죠. 계기판의 정보창은 삼 점 오 인치 액정에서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로 바뀝니다. 그리고 선 바이저에 조명이 들어오니 밤에 화장할 때도 어둡지 않게 할 수 있고요. 뒷좌석 하단에 floor under tray가 들어오는데 슬리퍼나 단화 정도는 충분히 숨길 수 있으니 뭐 자주 쓰지는 않을 것 같지만 언젠간 쓸 것 같은 물건들 넣어두면 됩니다. 시그니처 등급 단점입니다. 모닝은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후측방 경고 기능 넣을 수 있었는데 레이는 그런 거 없습니다. 안전사양에서 좀 아쉽네요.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는 아니더라도 일반 크루즈라도 넣어주면 좋은데 이걸 모닝에만 넣어주고 레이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레이로 고속도로 달릴 일이 없는데 이게 필요하냐고요? 당연히 필요합니다. 레이 한번 타보면 아시겠지만 공간이 넉넉해서 차박에 대한 욕구가 솟아오르거든요. 그러면 결국 고속도로 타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텐데 그럴 때마다 고속도로에서 계속 악셀 밟고 있어야 하는 건 좀 아쉬워요. 크루즈 이거 별것도 아닌데 이번엔 좀 넣어주지 이걸 또 빼고 파네요. 이로써 등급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이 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